풀죽새 이야기. 풀죽새가 무슨 새인지 알아요? 풀죽새는 뻐꾸기의 다른 이름인데 풀죽을 먹다가 죽은 아이가 새로 변했다고 해서 풀죽새라고 부른대요. 자, 풀죽새 이야기 들어볼까요? 옛날 옛적 깊은 산골 마을에 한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부부는 늙음하게 딸 자식 하나를 얻어 애지중지 키웠지요. 그렇게 곱게 키운 딸이 7살 되었을 무렵의 일이에요. 어머니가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더니 덜컥 세상을 떠나버렸어요. 아버지는 혼자서 어린 딸을 키울 생각을 하니 앞이 막막했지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밥도 하고 빨래도 해야 하니 말이에요. 차라리 새어머니를 들이는 게 낫겠다고 생각한 아버지는 이웃에 사는 참한 과부를 새어머니로 맞이했어요. 그런데 새어머니가 여간 심술궂은 게 아니었어요. 새어머니는 틈만 나면 딸을 못 살게 굴었지요. 밥해라, 빨래해라, 청소해라, 밥매라. 잠시도 쉴 틈을 주지 않고 어린 딸을 부려먹는 거예요. 그리고는 밥 주는 것도 아까워서 풀죽을 쑤어서 주었어요. 한창 크는 나이에 풀죽을 먹고 배가 부를 리 있겠어요? 배가 고픈 딸이 풀죽 한 그릇만 더 달라고 하면 많이 먹는다고 구박을 했지요. 딸은 밤마다 휘영청 밝게 뜬 달을 보며 눈물을 삼켰어요. 아버지한테 일러 바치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았지요. 하지만 아버지가 걱정하실까봐 꾹 참았어요. 하루는 새어머니가 잠든 딸의 방으로 살금살금 다가가더니 남몰래 딸의 신발을 숨겨버렸어요. 그리고는 다음 날 꼭두 새벽부터 딸을 깨워서 고개 너머에 있는 우물에 가서 물을 떠오라고 시켰지요. 고개 너머에 있는 우물물이 제일 맛있단다. 어서 가서 우물물 좀 떠오너라.
딸은 물동이를 들고 집을 나서려고 했어요. 그런데 신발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신발을 찾으려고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는데 새어머니의 불호령이 떨어졌지요. 얘가 왜 이렇게 어물쩍거려? 냉큼 가지 못하니? 어머니, 제 신발이 없어졌어요. 핑계대지 말고 어서 나가. 우물물을 떠오너라. 딸은 하는 수 없이 맨발로 물동이를 이고 걸어갔지요. 길은 험하고 가파른 데다가 온통 가시투성이였어요. 발바닥은 찢어지고 까져서 피투성이가 되었지요. 그래도 딸은 꾹 참고 고개 넘어 우물물을 떠오고 있었지요. 아이고, 그런데 그만 발을 헛디뎌서 넘어졌지 뭐예요. 그 바람에 물동이가 와장창 깨지고 말았어요. 아이고, 아까운 물동이. 너 일부러 물동이를 깼지? 어느새 쫓아온 새어머니는 딸을 나무에 칭칭 묶어 놓았어요. 어머니, 제발 용서해 주세요. 딸이 애원했지만 새어머니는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나무에 꽁꽁 묶인 딸은 목이 쉬도록 소리를 질렀어요. 하지만 구해주러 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요. 그렇게 얼마나 오랜 시간이 지났을까? 어떤 짐승이 서서히 다가오는 것이 보였어요. 그 짐승은 바로 호랑이였지요. 아, 이제 나는 호랑이 밥이 되는구나. 딸이 두 눈을 질끈 감고 있는데 호랑이가 어슬렁어슬렁 다가오더니 이빨로 동아줄을 툭 끊어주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는 소리 없이 산속으로 사라져 버렸어요. 딸은 호랑이 덕분에 살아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요. 새어머니는 언제 그랬느냐는 듯 살갑게 딸을 맞아주었어요. 얘야, 날도 추운데 어디서 뭐 하다가 이제 왔니? 밥은 먹었니? 새어머니는 딸을 보듬어 안고 야단법석을 떨었어요. 아버지는 그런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지요. 며칠 뒤 아버지가 일을 하러 먼 길을 가게 되었어요.
아버지가 집을 나서자마자 새어머니는 딸방으로 들어갔지요. 그리고 부러진 바늘하고 실을 던져주면서 저녁 때까지 커다란 이불을 다 꿰매 놓으라고 말했어요. 딸은 눈앞이 캄캄했지요. 부러진 바늘로 어떻게 커다란 이불을 다 꿰매겠어요. 저녁 때가 되자 놀러 나갔던 새어머니가 돌아왔어요. 새어머니는 딸이 게으름을 피웠다며 다시 나무에 묶어버렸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갑자기 딸이 새로 변하더니 밧줄을 풀고 하늘을 향해 포르르 날아가는 게 아니겠어요? 새어머니가 손을 뻗어 새를 잡으려고 하자 그 새가 풀죽 풀죽 하고 울었지요. 그때부터 그 새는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풀죽 풀죽하고 서러운 목소리로 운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풀죽새라고 불렀답니다.